네, 지방간을 방치하고 있는 당신.
예. 이것도 일단 하나 받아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이게 좀 억울한 게요.
네.
아, 진짜 우리 주변 사- 아니 우리나라 사람 다 해가지고 지방간이 아예 없는 사람 없을 것 같은데요. 다 있지 않을 것 같...
없을 것 같아요, 진짜.
예.
음.
뜨끔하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저도
어,
네?
봤습니다.
왜요?
허희원 아나운서도요?
네.
아니야, 없을 것 같은데.
아, 술이.
아, 조금은 있어요, 무조건.
음주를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여러 회식 자리도 또 있고, 네,
네.
네, 뭐 모임도 많고 젊을 때니까.
뭐 그렇죠. 어쩔 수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의외의 경고장이었어요.
네, 저희가 이렇게 또 이렇게 보호를 해주네요.
네. 쉴드를 보호.
<laughs> 근데 사실 교수님, 지방간은 뭐 심하지만 않으면 치료 안 받아도 되는 거 아니에요?
막내라서. 예.
그렇게 알고 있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아닌가요?
안 됩니다.
어, 안
안 돼요?
<laughs> 안 됩니다.
된대요.
예. 지금 지방간 없는 사람 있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것처럼 실제로 지방간은 우리 국민 전체 절반 정도가 지금 경고 받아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어.
최근 조사에 따르면 우리 국민의 열 명 중에 네 명이 이 지방간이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의학계에서는 앞으로 이 지방간이 정말 국민 건강에 크게 미치는 영향이 커서 너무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와.
근데 이 지방간이 뭐냐라고 하면 말씀 그대로 간에 지방이 쌓이는 건데 약 오 퍼센트, 간의 오 퍼센트가 지방으로 쌓인다. 그럼 지방간으로 얘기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나는 괜찮겠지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술을 안 먹는다. 나는 대부분 술 먹으면서 생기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에 난 술도 안 먹으니까 괜찮아 라고 이러다가 이게 술 때문만 오는 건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비만, 고지혈증, 당뇨 이렇게 대사질환이 있는 분들은 상당히 위험도가 높습니다.
음.
그래서 반드시 우리가 관리를 좀 잘 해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 지방간 관리를 잊지 말고 해줘야 돼요. 이게 진행이 되면 간에 염증도 생기고 간경변도 생기고 그러다 보면 간암도 생기기 때문에 반드시
어.
네.
지방간을 치료하는 데 힘써 주셔야 됩니다.
네. 어, 간이 누래졌어요.
어우.
네.
지방간이요. 정상간에 비해서 교수님.
어, 예. 저렇게 지방이 끼면 간이 누렇게 변할 수 있는데 이렇게 지방이 누렇게 끼는 거는 어, 지방이 침착되기 때문이고요.
네.
몸에 남아있는 에너지원은 간의 지방의 형태로 쌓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아하는 빵, 떡, 과일 이렇게 많이 먹으면 탄수화물이 과잉이 되면서 간에 쌓이고 기름진 음식, 곱창도 있고 삼겹살도 있고 이런 거 먹다 보면 간에 쌓이게 됩니다. 근데 이 쌓인 지방은 어, 간세포의 기능을 떨어뜨리는데요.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간세포를 죽게 만들어요.
어.
음.
예, 그래서 간에 염증 생기고 말씀 아까 드린 것처럼 간이 거칠어진 간경변, 간암까지 일으키게 되기 때문에 반드시 지방간 관리에 힘써 주시는 걸 부탁드립니다.
예. 아, 지금 저렇게 사진으로 보니까 이제야 조금 어, 좀 무서운 게 조금 느껴져요.
네.
피부로 좀 와닿는 것 같아요.
네.
음.
앞으로는 술을 정말 일주일에 반 정도로 좀 줄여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일주일에
반으로
어.
반이요?
줄여서 세 번으로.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반으로 줄여서 네,
아,
예.
매일 마시던 거 세 번으로.
어, 저랑 되게 비슷하신 게 저도 일주일에 세 번 정도 술을 요즘 마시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술도 술인데 사실 식습관이 되게 저는 건강하지 않아요.
어.
빵도 많이 먹고 떡도 좋아하고
음.
예.
탄수화물 좀 중독인 상태인데 그래서 더 지방간이 걱정되는 것 같아요.
아니, 어디서 이렇게 마시고 먹고 다니는 거예요?
인기가 좋아서 예, 모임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몰랐네? 어. 허혜원 아나운서 이런 줄 몰랐네 또.
예.
비밀입니다.
아.
<laughs> 저희만 안 사줬나 봐요.
<laughs>
언제 한번 우리 사줘야 할 것 같은데.
그런가 봐요. 네.
근데 지금 제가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이 지방간 별명이 굉장히 무시무시해요. 뭐 소리 없는 살인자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음. 네.
만약에 이제 지방간 찾아오면 어떻게 할까요?
음, 네. 지방간 환자분들이 오시면 가장 중요한 거는 체중을 빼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체중 뺄 때 제일 중요한 건 결국은 음식 조절이 일 번이고요.
아.
그 다음에 운동까지 같이 해주시면 효과적으로 체중 감량하시면서 지방에서 지방때를 벗겨내실 수 있습니다.
네, 그 지방간이 찾아오면 우리 몸에는 이제 어떤 변화들이 오는지도 궁금해요.
음.
아, 네. 지방간은 소리 없이 간을 망가뜨리기 때문에 그래서 더 무섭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이 자료화면 보시면 지방간이 생기면 간세포에 지방이 많이 쌓이게 되면 결과적으로 간을 파괴하거든요.
네.
간을 파괴하게 되면 그 다음이 간을 거칠게 만듭니다. 그걸 간섬유화라고 하고 간섬유화 단계가 일, 이, 삼, 사 단계로 나뉘는데 그중에 사 단계를 간경화라고 저희가 부르고 있습니다. 이게 간이 거칠어진다, 섬유화다, 경화다 이런 말이 사실 잘 안 닿아오시는데 좀 쉽게 생각하시면 우리 피부가 뭐 상처가 나거나 이렇게 벗겨지거나 찢어지거나 하면 제 살이 좀 안 올라오잖아요. 그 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간세포가 이렇게 죽으면 자기 살이 올라오질 않아서 그 거친 섬유 조직으로 딱딱하게 굳게 됩니다.
어.
그래서 조약돌처럼 굳은 간이 되는데 그게 바로 간경화고요. 그렇게 간이 딱딱해지면 결과적으로는 간이 제대로 기능을 못해요. 해독도 못하지, 단백질도 못 만들고 호르몬도 못 만들고 면역물질도 못 만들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 면역이 떨어지니까 감염에 취약해지고, 이렇게 제 기능을 못하다 보면은 결과적으로는 이 세포가 제 세포가 아니기 때문에 간암도 엄청 잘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방간을 조기에 잘 관리해 주셔서 저렇게 간경화 안 가게 만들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교수님께서 이제 지방간으로 얘기를 시작해 주셨는데 결국에는 간경화에 기승전 간암으로 나오니까 지금 얼굴이 사색이 된 한 남자가 있습니다.
아. 네. 음.
예. 어우.
괜찮으세요? <laughs> 그래서 어, 사색이 됐네 진짜.
어우, 너무, 예, 약간 노래졌네요. 아니, 난 또 경화, 섬유화 이렇게만 들었을 때는 이쁜데
네.
네.
음.
간자가 붙으니까 이렇게 조금 섬뜩해지니까 좀 더 무서워요. 그 제가
아니, 오늘따라 또 얼굴은 또 이렇게 노래 보여요. <laughs> 씨.
예.
어두운데?
예.
어우, 또 이게 손이랑 얼굴이 색이 또 다르네요, 지금 느낌이.
약간 좀, 예.
아니, 저는 제가
어.
예.
셀프로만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주량으로 혼자 테스트를 했지 이게 잘못된 테스트잖아요.
예.
제가 간 검사 안 한 지 한 이, 삼 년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좀 궁금하네요.
아.
좀 받아봐야겠어요.
근데 간 검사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뭐 초음파로 하는 것도 있고 피 검사 받는 것도 있던데 어떤 게 좀 맞는 검사일까요?
음.
아우, 저렇게 아는 게 많으니까 자꾸 간호사라고 <laughs> 교수님 헷갈리실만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우,
네, 어, 그죠?
예.
훌륭한데요?
공부 좀 했습니다.
네. 어떤 검사 받으면 될까요?
네, 허유연 아나운서가 <laughs> 답을 다 말씀해 주셔가지고
네.
오.
네.
제가 보충만 말씀드리면은 아, 간 검사라는 거는 한 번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정기 검사를 강조하는데요. 말씀하신 대로 혈액 검사와 초음파 검사가 기본입니다. 그래서 혈액 검사는 간 기능 검사라고 이제 잘 알고 계신 어, 수치들 있죠. 세- 어, 술을 마시거나 뭐 체중이 늘거나 하면은 세 가지 수치가 많이 올라가는데 옛날에 지오티지피티라고 했던 에이에스티, 에이엘티 또 감마 지티 수치가 올라가면 뭐 지방간에서 올라갈 수도 있고 간염에서도 올라갈 수도 있고 이런 어, 수치들을 확인하고 어, 간의 모양을 직접 확인하는 초음파 검사까지 어, 하시면 되는데 혈액 검사는 육 개월에 한 번 하시면 좋고 초음파는 보통 일 년에 한 번 하는 걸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지방간이 심한 분들에 대해서는요, 또 특히 이제 당뇨병을 같이 갖고 있다든지 하는 분들은 어, 지방간을 넘어서 섬유화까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간 섬유화 검사라고 하는 초음파랑 비슷한 장비로 하는 검사가 있습니다.
음.
그 검사도 한 육 개월이나 일 년에 한 번 하시면 좋고, 그다음에 이제 간암 고위험군이라고 있어요. 이제 지방간을 넘어서 지방간에서 어, 간경화까지 온 분들, 또 비형 간염, C형 간염 있는 분들은 육 개월에 한 번씩 이 종양 표지자라고 하죠. 알파 태아 단백, 에이에프피라고 하는 혈액 검사, 간단한 검사를 반드시 받도록 권하고 있는데 어, 아까 계속 나온 말씀이지만 지방간도 간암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어, 방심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어, 요즘에 그 사십 대가 넘어가면은 이 간 기능 검사를 무료로 해주잖아요.
네. 네.
저도 그래서 한번 받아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근데 막상 받아도 이 결과지가 나오면은 어떻게 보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이거 뭐 보는 방법이 따로 있을까요?
음, 네. 강재현 교수님, 검사 결과지 보는 법이 따로 있나요?
예, 예, 뭐 국가 무료 검진이라든지 또는 검진센터에서 건강검진을 받으면 결과지를 받게 되는데요.
네.
네.
제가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릴게요. 화면 보시면요. 보통 에이에스티, 에이엘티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게 또 지오티, 지피티라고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같은 겁니다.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십 이상인 경우에는 이상이 있는 건데요. 이게 절대적인 것은 아니고 여성은 또 삼십 또는 삼십이 이상이면 나쁘다 그러고 또 의료기관에 따라 조금 달라요.
음.
그래서 옆에 정상치 범위를 보고 거기를 넘어가면 지방간이 있거나 또는 어떤 간 기능 이상 또는 간 손상이 있다고 봐야 되고요.
네.
이 감마 지티피라는 것은 보통 남자는 육십 이상, 여자는 사십이 이상이면 높다고 하는데 알코올 때문에 또는 어떤 약물 때문에 손상이 돼도 이게 높아지고 어떨 때는 또 알-, 비알코올성 지방간 때도 같이 올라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수치가 높다면은 처음 알게 됐다면은 그 초음파 검사나 여러 가지 다른 원인이 없는지 바이러스 검사를 해보고 그냥 비알코올성 지방간으로 확인이 되면 바로 치료와 관리에 들어가야 됩니다. 음.